광야 같은 세상에 고난 내 여정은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길 구름 불기둥 따라 지친 나의 영혼이 가나안을 향하는 나는 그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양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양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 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광야 같은 세상에. 자, 이 시간에 다니엘 기도회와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회와 교회 제단에 강력한 성령의 불이 내려주시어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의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해달라고 통곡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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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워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머리로만 목회하려 했음을 얘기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엎드려 통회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서울 중부노회들 모두가 다니엘 기도회가 있는 갈릴리 기도제단으로 나와서 기도회를 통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서울 중부노회 목사들에게 시대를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이 시대를 향한 주의 음성을 들을 귀를 열어주시어 주께서 이때에 이루시고자 하는 사역에 충성되이 동역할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이 있게 하옵소서. 죄악이 무성한 시대를 지나고 있는 이때에 기질하고 계시는 주님께 버림받지 않도록 말씀을 바로 알아듣고 지키고 선포하며 구원의 역사 확장의 귀한 통로 되게 하옵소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단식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때에 맞는 양식을 담대하게 전하는 참된 목자 되게 하옵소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찾아다니신 주님의 마음을 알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사단의 아가리에 우리 성도들 한 영혼도 놓침받지 않겠다는 영적 자존감으로 다니엘 기도회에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기도회의 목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 기도회, 기도의 불이 한순간도 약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기름을 실시간 부어주옵소서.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 크고 비밀한 일을 목도하는 능력 있는 기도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서울중부노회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반드시 응답되어져야 합니다. 야곱의 얍복 강가의 끈덕진 기도로서 승부를 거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중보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마음과 기도로 전신갑주 입고 무장하여 미세하게 파고드는 미혹의 영까지도 분별하는 영적 민감하게 입게 하시고, 예수님이 왕이신 교회에서 주님을 왕으로 섬기며 내 발에 등불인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코람데오로 나가는 목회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종이 아니요 절대적인 왕이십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을 종처럼 부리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제한 없이 마음껏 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면 온전히 즉시 복종하는 참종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권위 앞에 마땅히 낮아지게 하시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하나님을 섬길 때 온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죽기까지 사랑하게 하옵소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어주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으로 인하여 주의 종들은 달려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함을 모르며 어떤 어려움도 이기지 돌파해 나가길 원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지쳐있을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며 위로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우리 모두 다니엘 기도회로 하나님이 써주심에 감사하며 진실하게 성실하게 충성되게 하나님의 얼굴 구하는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목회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곳곳에 큰 지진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지금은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재난 시대가 도래되었습니다. 재난의 시대에 세계 곳곳에 있는 힘있는 교회들이 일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의 무리에 대항하여 복음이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옵소서. 구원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파하게 하옵소서. 눈 어두워 오랫동안 섬겨오던 가증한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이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에서 불철주야 실시간 기도하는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을 기억하소서. 한 사람의 의로만 있어도 멸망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말씀 따라 이 나라가 멸망하지 않고 주의 생기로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날 교회 안에는 아버지 종교들끼리의 연합과 각종 다원주의 미혹이 무성하며 인종의 정감정이 평승한 인본주의, 물질을 추구하는 기복주의, 실용주의로 포장한 문화예술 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서울중부노회 다니엘 기도회가 오해를 맞이하게 된 것은 어찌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으니 우리가 나아갈 길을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기도뿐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이제 초대교회로 돌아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연수와 상관없이 흔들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굳건하게 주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알으라 하셨사오니 체면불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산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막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악한 마귀의 역사임을 깨달아 주가 주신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실시간 깨어 선포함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는 한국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여, 연약한 마음과 육신을 다스려 주시고 기름 부어주신 주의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서울중부노회 다니엘 기도회와 한국교회 기도회를 위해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모여 간절히 기도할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게 하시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던 것처럼 지금 이 시간 다니엘 기도제단에 마가다락방 사도들에게 임하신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의 종들 심령을 청명하여 입술의 선포로 말미암아 기적과 이사와 표적이 더 강력하게 일어나는 권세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목사들 목회 현장마다 섬기시는 각 교회 제단마다 하늘의 불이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하지 못하신 서울중부노회 모든 목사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의 역사를 목독해 하옵소서. 한국교회 서울중부노회 안에 시대적인 고난과 예기치 못한 어려움에 놓인 목사님들을 특별히 기억해 주시고 깊이 만나 주옵소서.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무릎 꿇고 십자가 밑으로 깊이 나아가는 목사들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구원의 감동이 삶 가운데 실제되어 십자가 사랑을 나누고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서울중부노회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재난과 환난을 오직 말씀 기도로 극복하고 무장하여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택하신 주의 백성들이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다시 오시는 주님을 영광 중에 맞이하는 천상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